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기 좋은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PD입니다. 여러분, DevOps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빠른 속도를 상징하는 애자일개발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박준성 한국소프트기술진흥협회 회장은 국내에서는 DevOps를 속도보다 품질의 관점으로 구현하는 것이 현실적이라고 하는데 한번 그 이유를 살펴볼까요?
DORA라고 그 DevOps의 성공 지표를 지금 만들어 놓은 국제 어떤 전문 조직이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거기 4개 metric이 트래킹 해라 그러시는데, 근데 조금 이따 이제 보시겠지만 결국에는 크게 속도랑 품질이에요.
음. 음.
이제 DevOps 하면 되게 속도에 관심이 많죠. 얼마나 빨리 릴리즈를 자주 하느냐, 또 개발이 끝나서 체크인 했을 때 그게 배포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냐, 이렇게 좀 더 빠르게 고객한테 업데이트된 변경된 소프트웨어를 배포하는 것이 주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거는 퀄리티를 전제로 했을 때 하는 얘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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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주기를 막 빨리 했는데 배포할 때마다 장애가 터진다.
<laughs> 퀄리티가. <laughs>
그럴 바에는 천천히 하는 게 낫죠. 장애가 터질 바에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countermeasure요.
음.
품질을 높이려면 속도가 늦어지고, 속도를 빨리 하면 품질이 compromise 될 수 있죠.
음. 그렇죠.
근데 이제 한국에선 속도가 더 중요하냐, 품질이 더 중요하냐, 한국 현실에서 보면은 이제 오늘 여러 가지 얘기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속도보다는 품질이 더 중요하다.
음.
우리나라 현실에서.
음. 네네.
그래서 그 4개 지표 중에서는 제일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배포 실패율이다.
음.
그럼 그걸 어떻게 낮추느냐가 실질적으로 우리 IT 조직들이 고객들한테 사랑을 받고 사업을 더 잘해 나갈 수 있는데 더 중요한 열쇠다.
음. 네.
속도를 막 높였다고 고객들이 더 좋아하고 돈을 더 많이 주고 할 것 같지는 않다, 우리나라가.
오케이. 음.
그 속도가 과연 그렇게 우리나라 현실에서 중요하냐. 중요하다는 건 뭐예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조직이 뭔가 거기서 그 성과, 경영 성과라든가 그 업무 성과를 높이는 게 방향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러면 딜리버리를 막 빨리 하면은 이익이 많이 나고 매출이 많이 증가하고 그러냐 이거예요.
음.
그런 조직이 많이 있느냐 우리나라에.
네네.
아마존 같은 definitely 그래요.
음.
거기는 배포를 빨리 할수록 매출이 성장하고 이익이 올라가요. 그래서 목숨을 걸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회사들이 어떤 회사이냐? 보통 우리가 web scale business, web scale. 그래서 보통 customer 수가 1억 이상, 몇억.
네. 예.
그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24시간 와서 transaction을 해.
음.
그리고 전 세계 top이야. 그래서 그냥 벌떼같이 밑에서 그 시장을 뺏어 먹으려고 쫓아와.
음.
그 아마존, 넷플릭스, 뭐 트위터, 페이스북, 뭐 이런 것들이야.
음. 그렇죠. 예. 페이스북 뭐. 음.
각 분야에서 1등하는 이커머스 회사들.
네네.
그 회사들은 해야만 돼.
음,
안 그러면 이제 1등에서 자리를 뺏겨요.
음,
근데 우리나라에 그 비슷한 회사가 있다면은 뭐 이제 예를 들면은 카카오라든가 뭐 배달의 민족이라든가 그런 데 아니겠어요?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솔직히 카카오도 배달의 민족도 내수 산업이지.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만 쓰지 어디 누가 해외에서 써요.
음,
그러니까 뭐 기껏해야 몇 천만.
음,
그리고 밤애들은 자잖아요, 우리는.
네.
전 세계에서 안 오니까.
예.
낮에만 운행하면 돼. 그래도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여기에 제일 노력도 많이 하고 좀 성과도 많이 내는 게 그런 회사들이에요.
음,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생겨요, 거기는.
네네네.
Scalability 문제, availability 문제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음,
그런 데는 워낙 많은 transaction이 쏟아져 들어오니까. 그래서 회사가 어떤 회사냐에 따라서 지금 사실 속도가 진짜 그래 중요하냐.
음.
우리나라에 그런 데가 많이 있느냐. 하루에 몇 번을 해야 되는 회사가 과연 몇이나 있느냐. 그렇다 치면은 아, 돌아가서 이거라도 잘해야겠다.
<laughs> 네.
한 달 이내만 해도 한국에서는 아주 잘하는 거죠.
음, 네네.
여기까지 갈 필요도 없이. 또 이제 이런 것들 잘하려면 이런 공학적인 어떤 노력들이 매우 중요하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제 속도보다는 품질에 좀 한 몇 년간이라도 우리나라의 목표를 그걸로 잡는 게 더 그 조직들의 경영성과 개선에 현실적이지 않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음, 현실적이네요. 음. 선진국은 이게 DevOps 잘 된 데들은 배포 실패 한 몇 프로가 되면 괜찮네? 라게 몇 프로 이하.
대체로 한 15% 이하면은 잘하고 있다고 봐요.
그럼 우리나라는 그러면 한 몇 프로 되는 거야?
15%.
한 50% 되나요, 우리나라는?
뭐 제 경험으로는 저도 뭐 기업에서 CTO로 10년 일하고 했잖아요.
네. 예? 음.
제가 있었던 곳에서 경험한 바로는 한 8, 90% 돼요.
실패율이 8, 90%? <laughs> 박준성 회장의 소프트웨어 개발 관련 교육 콘텐츠가 관심 있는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볼 수 있고, 강의나 컨설팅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DX를 가속화시키는 소프트웨어와 SaaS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소프트웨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